될 듯. 나도 RPM 자꾸 조금씩 높게 쓰니까 확실히 기름 별로 많이 안 남았다. 두 칸. 아마 가다 보면 또 세 칸으로 바뀌지 싶은데. 앞에 빨간불, 저 멀리 빨간불, 아니다. 저거 보행자 신호 빨간불이구나. 그렇지, 그래. 그렇지. <laughs> 아니, 지는 나름 비켜준다고 비켜준 것 같은데 자리가 비켜주기 애매한 곳이라 그러니까. 반대쪽에 차 안 오는 그 타이밍에 맞춰서 했으면은 그나마 욕 안 먹었을 건데 괜히 경적 올리고 난리 났네. <laughs> 영천엔 그런 길이 많아. 이게 낮에 오면 좋은데 내처럼 씨발 밤에 오던 길라 그러면 이제 좆빠지는 거지. 이게 쉴 곳도 없고, 그지? 막 춥고 무섭고, 아이 씨발 벌레 새끼야, 아이 개새끼! <laughs> 와서 뻑 하고 때렸어 씨발로. 속도도 별로 안 빠른데. 아 그래, 그건 맞다. 근데 내 아마 이게 소리가 지금 내 그 캠 쪽에서 났는데 캠이 씨발 터진 거 아닌가 모르겠다. 씨발 카미카제 당했네. 스커지 같은 새끼. 저는 연비 중에 해도 15.9인데요 지금. 지금 이거 지금 내 그 산 이후로 지금 그 역대 최고 연비 기록 중이다 지금. 내가 이렇게까지 얌전하게 다녀본 적이 있던가. 암만 내가 인간 길들이기 중이라고 해도 바이크 길들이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인간 길들이기가 중요해요. 아우 아우. 충육반이 헤드라이트가 진짜 잘 만든 게 미러 같은 걸로 봐도 옆으로 째진 게 딱 보이거든. 왜 가와사키 거 지금 신형 테날이나 아니면은 CBR 1000RRR 이런 것들은 헤드라이트는 째진 것처럼 생겼지만 실제로 불 켜면은 앞에서 보면은 동그랗게 들어오는 게 눈에 보인단 말이야. 이게 미러로 봐도 동그랗게 들어오고 그래서 썩 멋이 없어. 근데 충육반은 미러로 꽤 거리가 좀 있어도 딱 보면은 째진 게 보여가지고 그게 참 좋아.
뒷다리가 다 끝났는데 지금 약간 디자인가 뭐가 있는데.
그 진짜 룩달용을 작정하고 잘 만들었어, 그제? 스포츠 투어러 이렇게 딱 해가지고. 어우, 씨발 상류로 오니까 존나 많이 빠졌는데? 어우, <laughs> 내 웅덩이. <laughs> 그래도 확실히 쇼바 조절하니까 좀 살만하다. 약간 충육반하고 느낌 많이 비스무리해졌다. 오, 조심조심. 앞에 차 있음. 얘는 웃감을 왜 켜놨지? 비킬라고? 아니면 들어갈라고? 들어가네. 게이득!
오,
여기 딱 와인딩
그지? 그냥 스무스하게 멍 때리면서 다 타기 좋은. 아까 거기는 좀 빡센 편이었는데.
때리면서 이렇게 구겨가지고
그지?
특히 브레이킹 포인트도 거의 없고
그치. 그래, 그건 맞아. 이렇게 브레이킹 포인트 있냐 없냐 이게 중요한데, 그지? 돌담 농원. 오타 길 이쁘다.
그래서 잘
오케이. <laughs> 그러면 그냥 비켜주면 되지 뭐. 아니, 뒤에서 바이크 따라오면 차라리 속 편하다니까. <laughs> 차가 속도 내면서 오면 그게 좀 골치가 아프다니까. 잘못 보내주면 둘 다 위험해져요.
괜히 하다가
그러니까 내 스쿠터로 그걸 많이 하는데 그럴 때 좀 느끼거든. 아니, 내가 좀 더 비켜줘야, 내가 최대한 붙여줘야 임마도 안전하게 지나갈 것 같은데 비킬라니까 막 길 옆에 이렇게 막 흙 받치거나 아니면은 막 배수로 비스무리하게 쑥쑥 파여 있거나 이래버리면은 좀 거시기 하거든. 그래, 눈치껏 자리 보고 딱 확인하는데 조금 한 번씩 그럴 때 보면은 좀 거시기해. 저번에 우리 같이 갔을 땐가 아니면은 다른 내가 구매하는 그 아저씨들하고 같이 갔을 땐가 진짜 이런 길로 접어드는데 막 코너 길이야. 그러니까 코너 어떤 그 구성 자체는 코너 타기 졸라 좋은데 길이 존나 좁고 그 길 옆으로 이제 그 경계석 지나가면 안 떨어진 그런 길이 있지. 그래. 그리고 코너가 좀 차 기준으로 좀 빡빡하다 보니까 차들이 막 씨발 시도 때도 없이 줌치마는 그런 족같은 길이 있었거든. 와, 진짜 코너 따는데 존나 무섭더라 진짜. 코너 그러니까 제대로 탈라고 탄 게 아니고 가운데 뭐 있으면 오 씨발 뱀 터진 거였음. 씨발 깜짝아. <laughs> 와, 매 씨발. 그러니까 아 씨발 깜짝아. 아. <laughs> 그러게 말입니다. 잘못하면 뱀 대가리 확 때리면서 다리 물었으면은 <laughs> 병원 다리로. <laughs> 아직까지 없지. 오른쪽에 자갈 조심. 아유. 앞에 방지턱. 그러니까 이게 기분이 존나 지랄. 오 씨발 방지턱 졸라 높다. <laughs> 시골은 어쩔 수 없다. 오, 알프스요? 근데 이 도로 자체도 괜찮다 이거. 씨발 오른쪽 구경하다 오른쪽으로 빠지겠노. <laughs> 아, 좆됨. 좆됨. 앞에 길막충 등장.
되면 그만 내려가기 잘해야 돼.
아, 그러네. 어우, 어우. 내 불알.
브레이크.
아, 진짜 영혼의 브레이킹하네, 씨발.
야, 처음부터 끝까지 브레이크.
저 당신의 브레이크 안녕하십니까? 당신의 디스크판 벌써 녹아 흐물흐물합니다.
브레이크를 위하여.
내가 봤을 때 이거 오른쪽으로 빠지는 게 그냥 쭉 길이라서 얘도 일로 갈 것 같다.
아, 그러네. 길이 오른쪽이 있는데.
망했죠?
어때?
추월도 힘들죠, 이런 길? 야, 앞에 모래.
와, 브레이크를 굉장히 밟는다. 대단하다. 어떤 의미로 대단한
돈이 많다는 의미에서? 모래, 모래, 씨발. <laughs> 모래 존나 많아. 방지턱. 아이, 개 같은 거. 이 새끼 아까부터 계속 브레이크 밟고 있으니까 방지턱 있는 줄도 몰랐네. 하나 더 있고?
다음 보고 집까지 나오면은 브레이크
그래야겠다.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 또 다 시골길이라 가지고 참. 아, 반대편에 차 오죠? 트럭이죠? 씨발, 이 세계 가고 싶죠?
브레이크를 왜 밟지?
아! 나 미치겠어! <laughs>
전혀 예측을 할 수가 없다.
그니까, 제일 무섭다, 저런 게.
양말이 이랬는가? 왜 저러지?
그럴 수도 있다. 양발운전 냄새 좀 난다, 김여사, 씨발 거.
또 소리가 나네.
저런 거는 째끼기도 힘들어요, 씨발. 갑자기 언제 왼쪽으로 핵 틀 줄 모르니까.
예측이 불가능한 저런 거가 진짜 불가능.
그지? 그리고 쭉 뻗은 직발길도 안 나오고,
아니, 브레이크를 진짜 왜 밟냐고, 지금.
살기 위해서 거리를 벌렸습니다. 저러다 갑자기 후진 넣는 거 아니야? <laughs> 방지턱. 할맛인가? 앞에 사람 길 건너는 중 조심. 급브레이크 할 수도 있음, 이 새끼. 씨발, 결국 클러치 잡았다. 앞에 방지턱.
우리로서는 이해가 불가능한
인정합니다. 아, 나 지금 씨발 시동 꺼질 것 같아, 씨발. 어? 째낄만 한데, 째낀다. 아이, 미친 새끼 중층, 와.
오케이, 앞에 차 안 오고. 그렇지, 가자. 와, 씨발 존나 위험했다. 아니, 딱 째낄라 하는 타이밍에 미친 새끼 중침하고 있네, 씨발. 바이크, 그러니까 바자랄.
야, 진짜 별의별 사람 다 있다.
진짜 기가 막히네. 어우, 요 꼬불길 위험. 속도 줄이고, 길가에 모래 졸라 많고, 시야 안 보이고, 끝장이죠? 됐다, 가자.
그래.
그지? 그러니까 뱅킹 거의 안 주고 놀잖아. 아, 제발요. 아니야, 근데 반대는 몰라. 반대는 씨발 폭주족 가끔 한 번씩 있어가지고 잘 댕길 수도 있어. 반대는 씨발 믿는다, 씨발. 그것도 구형이래, 씨발. 구형 MD 아니야?
그게
그지? 아, 구형 MD 믿을만하다, 씨발. 야, 널 믿는다, 제발요. 예, 제발 형님. <laughs> 선생님. <laughs>
30분 많이 되겠습니다.
아, 이 정도면 살만하다, 씨발. 약간 안전운전 냄새가 나긴 하지만 아까 너무 개헬이어서 그런가. <laughs> 33km. 아이, 좆대게 30분.
도착 예정 시간이 4시 34분이네.
어우, 씨발, 좀 빡센디? 얘 왜 멈추냐? 아, 이거 우리 비켜가라고? 앞에 차 온다? 오케이, 훅 들어오고. 오케이. 꺾이네. 오, 모래 조심. 오른쪽에 모래. 오, 씨발. 아, <laughs> 내 궁뎅이는 뒤졌습니다. 불알은 서비스로 같이 갔습니다. 아, 이제 뭐 길바닥 이런 거만 보면 뱀 같노, 씨발. 나무 짝대기였네. <laughs> 그지? 그러니까 보통 벤츠나 아우디가 보통 이게 준법 정신으로 이런 운전을 좀 자주 잘하고, 이상하게 그 BM 땀만 존나게 밟아대요. <laughs> 가격은 보면은 벤츠랑 BM이랑 그렇게 크게 차이 안 나거든. 그러니까. 근데 참 신기해. 포트홀. 오, 저거 뭐야, 비켜주는 거요? 개쩔어. 앞에 방지턱 있다. 속도 줄이고. 씨발, 스텔스 방지턱이네. 꽤 높네. 모래도 있네. 으아, 오우야, 하레이. 왜 할리가 여기서 있냐? 그러고 보니까 뒤에. 그러게. 뒤에 은근히 차 많다. 그지?
근데 이 정도면 나름 탈만하다. 요 앞은 아마 길도 조금 더러울 것.
아, 여기 와봤다.
길이 더럽던가. 맞아, 막 시골 합류 구간 있고 헷갈리거로 막 이래 돼 있어. 역시 속도 거리 벌린 게 최고다. 신형 골드윙. 젊은이 속도 줄이고, 이 새끼도 왜 줄인지 모르겠고 줄이고, 교차로에서 줄였나 보네. 아, 무릎 아프고 허리 아파 씨발 좀. <laughs> 알차 개 씨발. <laughs> 네가 선택한 알차다. 악으로 깡으로 받아들여라. 뭐지? 아까 가던 골드윙 아저씨 깔았나? 벌써 구급차가 출동을 했나? <laughs> 오, 앞에 저 뭐냐? 아, 끝장났다 진짜. <laughs>
최강의
일단 갈만하네. 속도 줄이고, 얘네도 코너라서 또 속도 줄입니다. 아따, RPM 간만에 좀 땡기고 이래야 좀 재미가 나는데. 저걸째? 가자. 씨발, 존나 땡겨! 씨발, 쫄려서 더 이상 못 땡기겠다. 진짜 최고속 찍는 놈들은 진짜 간땡이가 진짜 보통이 아닌 게 분명하다.
그렇지.
확실히 이게 충격반보다 가벼우니까 그래서 속도 좀 올라가면 좀 쫄리는 그런 거 없잖아 있거든. 충격반은 한 200 정도에도 그다지 막 그렇게 쫄리진 않는데 직발이면.
묵직하니까. <laughs> 직발에서는 확실히 묵직한 게 좋지.
그래 맞다. 직진성 좋아가지고. 근데 이거는 아유 뭐 쫄려서 그 출력 줘도 못 땡겨요. <laughs> 쫄려서 못 땡겨요. 고속도로나 가봐야 땡길당 말라 할까.